요즘 아이들 한 가지 일에 오래 집중하는 모습 점점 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스마트폰을 확인하고 또 다른 영상으로 시선이 옮겨갑니다. 우리는 쉽게 말합니다. 집중력이 부족하다고. 하지만 정말 아이의 문제일까요? 요한 하리의 도둑맞은 집중력이 말하듯 오늘날 집중력의 상실은 의지나 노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주의력 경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시선은 알림과 영상, 알고리즘에 의해 끊임없이 분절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평균 집중 시간은 과거보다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집중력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집중력은 누구나 가진 능력이 아니라 가진 사람만 가진 희귀한 자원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잃어버렸기에 가진 아이는 앞서갑니다. 다른 아이들이 계속해서 주의가 끊어질 때 단 한 시간이라도 하나의 과제에 깊이 몰입할 수 있다면 그 아이는 전혀 다른 학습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집중력은 이 시대의 핵심 능력이라고. 두뇌 활용 영재는 문제를 많이 푸는 곳이 아닙니다. 아이 스스로 생각을 이어가고 한 가지에 몰입하고 끝까지 붙잡는 힘을 기릅니다. 산만하게 쓰이던 두뇌를 깊이 사용하는 두뇌로 바꾸는 훈련. 이것이 두뇌 활용 영재의 교육입니다. 집중력이 사라진 시대, 집중력을 회복하는 일은 아이에게 가장 강력한 능력을 되돌려주는 일입니다. 집중력이 핵심 능력이 된 시대, 그 능력을 키우는 교육. 두뇌 활용 영재 HSP, AI 시대, 자기 뇌를 주도적으로 활용하는 교육. 꿈을 찾고 꿈을 이루는 뇌로 자라도록 훈련하는 교육입니다. 감사합니다.